우리 몸은 그냥 걷기 위해서 만들어진 몸인데 안 걸으면 이런 모든 시스템들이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직장인에게 바른 자세를 가르치는 남자 자세 전문가 송영민입니다. 저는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바른 자세의 가치와 중요성을 알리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어, 예전에는 삼성전자 근골격 예방운동센터에서 삼성전자 직원분들이 허리디스크, 목디스크 때문에 너무 고생을 하셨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을 병원 가기 전에, 아프기 전에 미리미리 예방하는 운동센터라고 해서 근골격 예방운동센터라고 있었어요. 네, 거기서 팀장을 맡아서 근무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더 많은 분들 만나 뵙고자 송영민 자세연구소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주로 이제 기업 교육 활동, 그리고 방송 활동, 그리고 기업에 찾아가서 서비스하는 이런 컨설팅 활동, 이런 활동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현대인들이 자세 관련돼서 문제를 많이 겪는 것들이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거북목, 굽은 등, 그리고 일자 허리라고 해서 우리 소파에 기댈 때처럼 이렇게 기댄 상태에서 허리 만져보면 허리가 뒤로 꺾여 있어요. 이런 것들을 일자 허리라고 하거든요. 사실 이런 척추 관련된 문제들로 많이 이제 통증을 느끼다 보니까 어, 내가 왜 이럴까 이런 거 고민하다가 이제 자세를 많이 이제 찾-, 찾으시고 어, 자세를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세를 교정해서 낫는다, 어, 이런 개념들이 사실 생소해요. 그러니까 인과관계를 그렇게 어, 이해하기보다는 자세가 안 좋으면 근육이 긴장이 돼요. 여러분 그 목을 이렇게 세워보세요. 목을 가지런히 세웠을 때 근육이 없다고 가정하고 머리의 무게중심을 잘 맞추잖아요. 그러면 실제로 머리 무게가 한 오 킬로그램 정도 돼요. 뭐 많이 나가시는 분들은 <laughs> 육에서 칠 킬로그램 정도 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쨌든 대략 그 정도인데 실제로 측정을 해봤어요. 중심을 잘 잡는 상태에서 우리가 뭐 예를 들면 뭐 농구공은 이렇게 손가락 하나로 잘 중심을 잡고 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측정을 해봤더니 일 킬로그램에서 사 킬로그램 사이인 거예요. 어? 실제 무게보다도 덜 나가는 거죠. 목에 실리는 부담이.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살 수는 없잖아요. 머리가 이렇게도 흔들리고 이렇게도 움직이고, 그렇게 해서 이제 미세하게 중심을 잡을 때 근육이 조절을 합니다. 근육이 뼈를 잡기 위해서 살짝살짝 힘을 주죠. 그럴 때 그 정도 힘을 주는 것만으로도 세 배 정도 압박 힘이 생겨요. 그리고 자세에 힘을, 내가 근육에 힘을 꽉 주죠. 스트레스를 받고 아니면 거북목하면서 머리에 무게중심을 잡기 위해서 힘을 꽉 주잖아요. 그러면 스물세 배까지 뛰어요. 그러니까 어, 자세가 안 좋아서 통증이 생긴다. 이건 그 중간 단계에 긴장 요인이 있는 거예요. 자세가 나빠지면서 중력에 대한 스트레스를 저항하기 위해서 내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근육에 힘을 주죠. 그렇게 해서 관절을 압박하죠. 압박하니까 혈액순환이 안 되죠. 어, 이런 식으로 중간에 여러 가지 단계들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러니까 자세 때문에 안 좋아 그러면 그 사이에는 너무나도 많은 기능적 문제들이 생긴다는 거.
우리 그 인체 뼈에 대해서 한번 내 몸을 한번 돌아보세요. 다리 길이가 어느 정도인지, 팔 길이가 어느 정도인지. 그런 다음에 침팬지를 딱 보세요. 펭귄을 딱 보세요. 코끼리를 딱 보세요. 기린을 딱 보세요. 다른 동물들하고 비교했을 때 우리가 왜 이런 몸을 갖고 있는가, 이걸 다 찾아 나가 보잖아요. 그러면 딱 하나 나옵니다. 걷고 달리기 위해서 만들어진 몸이다. 저도 이 개념 알고 너무 소름 돋았어요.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거든요. 실제로 두 발로 걸어 다니잖아요. 그러면 뼈에 대한 충격이 위아래로 수직적인 힘이 계속 부하가 생기겠죠? 볼프의 법칙이라 그래서 우리 뼈는 반복적인 자극을 수직적으로 가하잖아요. 그러면 골밀도가 증가하고 그 방향으로 성장판이 자라요. 이게 뭡니까? 걷기 위해서 다리가 길어진 거고요. 팔은 흔드는 목적이고요. 걸으면 수직적인 부하가 생기잖아요. 그러면 척추가 구부정한 자세로 있을 때는 버티기가 어려워요. 근데 곡선이 허리는 앞쪽, 등은 뒤쪽, 목은 안쪽으로 꺾이면서 스프링처럼 작동을 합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 다 걷기 위해서 만들어졌다. 일단 걷기가 그냥 자연스럽게 얻어진 능력이라고 생각하는 거, 여기서부터가 잘못된 거예요. 우리가 어렸을 때 걸음마 할 때까지 그 과정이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 <laughs> 그 중력에 저항해서 근육도 발달이 안 돼 있고 뼈도 제대로 형성이 안 되어 있는데 아기 때부터 막 뒤집기 시작하고 뒤집으면서 또 근육이 이제 뭐 허리 근육, 코어 근육 조금씩 발달하면서 내가 준비가 되면 이제 네발기기 자세로 엎드려서 기기 시작하고 앉고, 그 다음에 한 발씩 이렇게 서서 겨우겨우 서서 일 년 정도 됐을 때 한 발을 딱 디뎌요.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일 년은 뭐 하는지 아세요? 한 이천 번에서 삼천 번 넘어지면서 학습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렸을 때 자전거 타기 생각이 나시나요? 자전거 타기. 자전거 타기 할 때도 이천 번, 삼천 번 안 넘어져요. 한 이, 삼 개월이면 배웁니다. 걷기는 일 년 정도 계속 넘어지면서 배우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어렵게 어렵게 중력에 맞춰서 잘 걷는 방법을 훈련을 했는데, 여러 가지 환경 요인, 보행기를 탄다든지 아니면 뭐 앉아서 오래 생활한다든지, 뭐 요즘에 보면 슬리퍼 신고 막 먼 거리도 막 걸어 다니고 막 이러잖아요. 그런 여러 가지 환경적인 요인이나 이런 나쁜 자세 습관 때문에 걷기 자세가 틀어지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 상태에서 적응을 하면서 아, 나는 이게 나한테 맞아 라고 생각을 하고 그 상태로 계속 걷다 보니까 이제 나중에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무릎이 아파요. 허리가 아파요. 이게 한두 번 걸으면 몰라요. 몇 년 오랫동안 쌓여야지 내가 통증이 느껴지면서 퇴행화가 일어나고 이러면서 이제 아, 내가 이제 뭐가 잘못됐구나 이렇게 해서 느끼게 됩니다. 어, 우리 인체는요, 적응을 되게 잘해요. 그러니까 조금 틀어지게 걷고, 우리가 살찌는 것도 마찬가지거든요. 이게 원래 내 몸 어, 건강한 상태가 맞는지 틀린지 이거 몰라요. 이게 내가 건강한 상태인지 살찐 상태가 뭐 이런 기준 자체가 없어요. 그냥 어, 음식량이 얼마나 들어오는지, 또 얼마나 나가는지, 또 얘가 어떻게 생활하는지 여기에 맞춰서 그냥 조절되고 있는 겁니다. 살찌신 분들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아주 좋아요. 살찌신 분들도 지금 어느 정도 조절되면서 그 상태가 막 억제하고 있는 거예요. 더 찌지 않게끔.
그 상태로 적응이 되어 있는 겁니다. 나쁜 자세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나쁜 자세냐 바른 자세냐, 이건 대뇌에서 우리가 전전두엽으로 그냥 개념화 시킨 것 뿐이지, 인체는 이게 나쁜 자세인지 바른 자세인지 모르고 그냥 그렇게 생활을 하다 보면은 어 이게 나한테 다 세팅이 돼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 비효율적이라는 겁니다. 관절이나 여러 가지 뭐 심혈관계나 이런 측면으로 봤을 때는 나쁘게 걷기가 이제 비효율적인 걸음걸이가 되면서 이제 문제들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누적되면서 쌓이는 개념입니다. 일단 인체가 걷기 위해서 만들어졌다, 여기서부터 시작이 돼야 됩니다. 우리 인류의 역사를 보면 예전에 사냥하는 방법, 아주 재밌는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들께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장 뛰어난 신체 능력이 뭘까요? 올림픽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올림픽에서 다른 동물들하고 막 경쟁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모든 종목. 수영 막 경쟁을 합니다. <laughs> 돌고래 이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절대 못 이겨요. 펭귄도 못 이깁니다. 펭귄 엄청 빨라요. 어, 모든 종목들을 다른 동물들하고 막 비교를 하면 달리기도 치타를 못 이기고, 인간이 이길 수 있는 종목 딱 두 가지가 나와요. 첫 번째는 마라톤, 장거리 달리기입니다. 장거리 달리기 종목은 인간이 무조건 이겨요. 오래 뛰면 뛸수록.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던지기 능력인데, 이건 걷기랑은 조금 다른 능력이라서 걷기를 바탕으로 나온 능력이 던지기 능력이거든요. 네, 이건 별개 이야기라서 이제 걷기 쪽, 달리기 쪽으로 말씀을 드리면, 오래 걷고 달릴 수 있는 능력, 이게 두 발로 걸으면서 에너지 효율을 높게 사용하고 땀을 흘리면서 체온을 빨리 식힐 수 있는 능력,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심폐지구력 발달이 돼 있죠. 우리 뇌가 그 걷기에 맞춰서 또 발달이 돼 있어요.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종합하면 우리 몸은 그냥 걷기 위해서 만들어진 몸인데, 안 걸으면 이런 모든 시스템들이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여기서 다이어트와 관련된 이야기가 아주 재밌는데요. 걷기나 달리기를 통해서 다이어트가 가능한가? 가능할까요? 아니면 불가능할까요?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 걷기를 통해서 다이어트가 가능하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걷기만으로는 안 돼요. 에너지 효율이 너무 높아요. 연비 좋은 자동차예요. 연비 좋은 자동차 중에서도 끝판왕이에요. 모든 동물 다 비교하면. 뭐 칼로리 소비량이 한 만보 걸어봤자 밥 한 공기 먹으면 끝나요. 서로 비슷합니다. 한 삼백 킬로칼로리 될까 말까예요. 만보 걸어, 걸으면 삼백 킬로칼로리를 소비할까 말까예요. 체중에 따라 다르지만 어, 이런 식으로 에너지 소비가 굉장히 효율을 높게 활용을 하기 때문에 걷기만으로는 다이어트가 불가능해요. 그러면 운동할 때, 다이어트 할 때 걷지 말아야 되느냐? 아닙니다. 걷기랑 달리기 이런 유산소 운동의 가장 큰 목적은요, 신진대사 조절이에요. 먹는 양을 줄여서 에너지 섭취량을 줄이죠. 그러면 인체는 반드시 그 줄어든 에너지 섭취량에 대해서 더 먹으라는 신호를 보낼 겁니다. 식욕이 증가를 해요. 자꾸 에너지를 저장하는 쪽으로 에너지 대사가 흘러갑니다. 그래서 다이어트를 할 때 식이 조절만 하고서 운동을 안 하면 나중에는 반드시 요요 현상이 와요. 이때 걷기랑 유산소 운동이 딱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에너지를 쓰는 방향으로 신진대사가 조절이 돼요. 식욕이 억제가 돼요. 그래서 걷기랑 달리기 이런 유산소 운동들은 반드시 요요 현상을 막기 위해서 내 체중, 체중을 조절하기 위한, 유지하기 위해서 꼭 들어가야 되는 필수 다이어트 운동입니다.